자, 반갑습니다. 어복드림입니다. 여기는 익숙한 곳이죠. 천성갯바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삼일 열두 시 사십이 분이고요. 일요일인데 문어 짬낚시 나와봤습니다. 이제 겨울이어서 문어가 좀 힘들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정말 오랜만에 또 바다에 나와봤는데 문어가 반겨주면 좋겠네요. 일주일 전에 안프로랑 가덕도 외양포로 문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. 왔다 왔다. 오. <laughs> 잘하네. 왔다. 우후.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냥 겨울 사이즈가 아닌데 <laughs> 그래도 야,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.
이게 겨울 사이즈가 왜 이러길래.
야, 새우 먹고 있다.
맞네.
어, 새우 잡아먹고 있다. 와, 왔습니다. 좋습니다. 축하 축하.
감사합니다.
간만에 손맛 보니까 좋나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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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왔다. 겨울 문어 사이즈 왜 이런데? <laughs> 와, 나 미치겠네. 야, 겨울 문어 사이즈가 이래가 안 되는데. 축하합니다. 두 마리. <laughs> 아, 오랜만에 낚시 왔는데 그래도 얼굴은 보여주네요. 저는 못 잡고 남프로는 문어를 두 마리 잡았거든요. 그리고 일주일 동안 낚시를 못했습니다. 이제 날이 많이 차가워져서 문어 낚시가 점점 힘들어지죠. 그래도 혹시나 해서 나와봤습니다. 운이 좋으면 또 한두 마리 얼굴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요일이라 그런지 감성돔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가 없네요. 문어 낚시 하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고 저 혼자입니다. 운이 좋으면 한 마리 얼굴 볼 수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랜만에 바다에 나와서 그런지 상쾌하네요. 여기서 해보다가 조사님들이 조금 빠지면 밖으로 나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은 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.
왔다. 한번 왔습니다. 오, 왔어 왔어. 문어 한 마리 왔습니다. Good. 있죠, 겨울에도. 오랜만에 얼굴 봤어요. 한 마리 발 앞에서 나오네. 완전 발 앞에서 나왔습니다, 이 녀석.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. 있어 있어. 아싸, 꽝 아니죠. <laughs> 사이즈는 좀 작은데 그래도 있습니다. 있는 게 어딥니까? 해삼이네, 해삼. 해삼. 왔다. 왔다. 오, 사이즈 좋다. 우, 와우, 사이즈. 와, 괜찮은 녀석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두 마리째 문어가 있습니다. 후후, 오예. 와, 사이즈 실한데요. 이번에는 방실방실합니다. 좋았어. 와, 좋다. 아직 문어 할만하네요. 나오네, 나와. 역시 문어 낚시는 재밌어. 가덕도에 아직 문어 있습니다. 재밌네요. <laughs> 십이월 달에 문어가 나와주니 아직 문어 낚시 하셔도 됩니다. 제가 확인해 드렸죠. 문어 낚시를 아무도 안 하시니까 이 구역 문어는 다 제 겁니다. <laughs> 다 제 겁니다. 안 하시면 다 제 겁니다. <laughs> 문어 낚시는 뭐 급할 거 없죠. 느긋하게 하면 됩니다. 왔다. 왔습니다, 여러분. 왔다. 또 한 마리 옵니다. 세 마리째. 오, 사이즈 좋다, 이것도. 으쌰으쌰. 우후. 세 마리째 왔습니다. 와우, 물쏘네. 세 마리째. 하하. 문어 있죠? 문어 있습니다.
오늘 많이 잡으셨네요.
세 마리 했습니다.
자, 아직 가덕도에 문어 있습니다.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. 좋았어. 재밌네요. 아직까지 문어 할만합니다. 십이월 달 이 시기에 이렇게 나와주는 게 크, 감사합니다. 감사해. 결론, 가덕도 천성 아직 문어 낚시는 할만하다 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겠습니다. 세 마리 잡았으니까 성공입니다. 대성공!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